어쩐 일로 이렇게 이렇게 멋지게 꾸미고 계신지.
머리가 약간
아, K리그 이제 시상식 초대돼가지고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살았지?
어떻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머리요?
네.
네네.
만족하십니까?
네, 만족합니다. 너무 만족합니다.
음. 스트 형 머리 하니까 좀 인물이 사는 것 같아요.
아니요, 머리 탈모라서 머릿결이 많이 안 좋거든요.
아.
머리가 빈 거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저 억울하네. 진짜 억울하네 진짜.
환경이 아, 뭐라는 줄 아세요? 아프리카 시상식 자기 신인상 안 준다 어이가 없대.
와.
아, 안녕하십니까. 네. 빨리 주세요, 빨리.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선수분들이 어, 지나다니시면서 중계 잘 봤다고 했어요. 아, 선물 가져왔어요. 선물, 선물 가져왔어요.
왜 연락 안 해요? 해, 해드렸는데. 팬인데 관제탑 안 준대요. 절대 안 준대요.
그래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야, 환경아, 네가 들고 있어야 돼. 저 랜선 라이프 홍병 씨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왜 안 했어요?
아, 강제타 댄스를 하네요. 네, 저보다 더 잘 춥니다, 정말. 어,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돌아서 딱 그 중계된 그거
아, 예. 행사 끝나고 하셔, 해도 되죠. 그것만. 알겠습니다.
아, 지금 지금 중계할 것 같은데 지금?
네.
아, 저, 어, 킵, 킵. 그래, 네, 가보세요. 이게 그 저번에 선물 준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와,
Thank you.
말컹 선수 반응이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다행이고 기분 좋았던 거는 이제 골랐는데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제 말컹 선수가 선물도 받으셨으니까 엠브이피를 타셨으면 좋겠네요.
아, 그렇죠. 말컹 선수 진짜로 이런 스타 플레이어들이 많아져야 K리그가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번 시즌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계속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패 수상자는 K리그 홍보대사 감스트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K리그 홍보대사 정말
맛있는 거 많은 맛있는 거 사달라 해. 끝나고 써야지.
네, 그렇습니다. 팬 여러분뿐만 아니라 선수들에게
K리그 한국 축구가 저한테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어, 저한테는 심장과 같은 존재입니다. 심장이 항상 뛰듯이 한국 축구가 항상 뛸 수 있도록 발전에 기여하는, 조금이라도 기여하는 멋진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패를 수상한 감스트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K리그에 제가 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저도 K리그에 이제 많은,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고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스트 그 홍보대사님 덕분에 저희 K리그가 많이 홍보된 것 같고 활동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네, 이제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네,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월클 인직 아 정말 한 시즌 동안 고생 많았고 K리그 그동안 홍보대사 중에 가장 역대급이 아닐까. 정말 그 막 구름 관중들 또 많은 분들에게 또 K리그를 알 수 있게 아주 멋지고 재미난 활동을 많이 해서 고맙고 이렇게 된 거 그냥 종신 갑시다 우리 인직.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요.
네, 지금 위쪽.
네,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 오늘 경기 K리그 정말 K리그가 발전해야 어, 한국 축구가 살기 때문에 K리그 어, 지금 사랑해 주신 것처럼 항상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어, K리그 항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이 직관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